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가 사랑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주님께서 주시는 분별의 은사를 가지고 잘 분별하며 사랑을 실천하고 주님께서 주시는 믿음의 능력으로 사랑의 기적을 이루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합나이다. 아멘. 그리고 너희를 저주하는 사람들을 축복해 주어라. 같이 저주하지 말고 싸우려 들지 말고 너희를 학대하는 사람들 위하여 기도해 주어라. 이게 이제 원수도 사랑하고 교회 밖에 사람들에게 그렇게 해줘야 된다면 오늘은 교회 안에서 교인끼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 그거 생각해 보겠습니다. 지난주에 이어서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13장 34절에 새 계명을 주겠다. 새 계명을 주겠다. 원래 그렇게 사랑하라는 건 신명기에도 옛날에 있었어요. 그죠? 하나님 사랑하라, 이웃을 사랑하라, 뭐 원수 사랑하라, 뭐 잠언에도 원수가 목마르거든 뭐 마실 것을 주고 있었어요. 근데 주님께서 새 계명이라고 그러셨어요. 새 계명. 기존에 있던 계명이 새 계명, 서로 사랑하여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처럼 너희도 서로 사랑하여라 그러셨어요. 제자들끼리 교인들끼리 사랑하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 다음 구절에 뭐라고 이어지냐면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세상 사람들이 그것을 보고 너희가 내 제자라는 것을 알게 될 것이다. 교인들끼리 서로 사랑하고 교인들끼리 자기 교회를 자랑스럽게 여기고 서로 목회자를 또 아끼고 목회자가 교인을 사랑하고 이래야 전도를 하면 오는 거지. 그렇잖아요. 그렇게 서로 욕하는데 내가 그 교회 왜 가? 그러잖아요. 욕하면요. 맨날 세상에서 돈 번다, 높이 된다 이것만 가리키다 보면 그것만 가리키던 교회들의 그 말로는 참 허무한 교회가 많더라고요. 그 대표적인 게 미국의 수정교회죠. 완전히 그냥 부도나고 세상 축복만 가리킬 것이 아니라 뭐 높이 되고 또 목적은 뭐예요? 하나님의 사랑이고 영생이잖아요. 우리 영생을 얻었잖아요. 서로 교인들끼리 서로 사랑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보고 예수의 제자라는 걸 알게 하라는 겁니다. 제가 여호와의 증인 다니시는 두 가정을 이제 쭉 이제 방문해 보았는데 그분들 말씀이 그래요. 원래 교회 다녔대요. 근데 교회에서 상처받아서 여호와의 증인으로 갔다는 거예요. 참 가슴 아픕니다. 교회에서 남에게 상처 주고 교회를 나가게 떠나게 만들고 구원받을 영혼 놓치게 하는 사람들이 우리 자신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우리 밖에서 원수 사랑하라 중요해요. 근데 그렇게 교회에서는 사랑을 베푸는 시어머니들이 집에 와서 왜 그렇게 며느리는 못 살게 구는지, 왜 집에 와서는 유교 공자의 법을 따르고 교회 가서 기독교의 법을 따릅니까? 교회, 집에 와서도 기독교의 사랑을 따라야죠.
이 속이 좁으면 큰 것을 놓칩니다. 그냥 말 한마디 지지 않으려고 교회에서도 자기의 이론을 꼭 끝까지 맞다고 주장하려고 기를 쓰고 이기려 하다가 작은 것에 집중하고 막 말 한마디 안 지려고 그냥 자존심 부르르 떨면서 세우다가 제일 더 크고 좋고 귀한 것을 놓치는 경우가 꽤 많습니다. 큰 것을 바라봐야죠. 그죠? 웃자고 하는 말에 죽자고 달려드는 사람들 있죠. 그죠? 어느 큰 교회 권사님, 제 가슴 너무 아픈데 그분 그래. 굉장히 큰 교회 다니는 권사님이에요. 연세 많으세요. 교회 갈 때마다 이 기도를 꼭 한다고 저한테 그랬어요. 이건 뭐 기도예요? 이건 주님 오늘 교회 가서 상처받지 않게 해주세요. 그런다. 다른 연세 드신 분들끼리 서로 그렇게 상처를 주신다는 거예요. 제가 그 얘기를 듣고 가슴도 아팠지만 이분 진짜 교회 사랑하시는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가시는 거 보니까 이 사랑이 있어야 됩니다. 그 교인들끼리 어때야 될까요? 서로 희생하며, 첫 번째, 서로 희생하며 돕는 겁니다. 멜치툰 박사, 이분 제가 이 교회에 21년 있으면서 6번 제가 인용했는데 오늘 7번째입니다. 이분 저 UCLA Neurosurgeon Advisory Board 멤버고요. President of California State Neurological Society, 거기 president였고요. Neurosurgeon입니다, 이분은. 그리고 West Neurosurgical Society 거기서도 회장하신 분이에요. 이분은 그 위험한 나라 가서 많이 봉사를 했습니다. 그리고 가난한 애들 수술 많이 해주고요. Neurosurgeon이니까 의직 실력도 대단하겠어요. 그 다음에 아프리카, 북한, 보스니아 막 부과 함께 다니면서 봉사하신 분입니다. 한 20년 전에 그분 간증을 이제 본 걸 잘 기억해 둔 거예요. Living a Life Counts라는 책과 Make a Difference라는 책의 저자입니다. 근데 이분이 보스니아 지역에 봉사를 갔을 때 그 지역에 조셉이라는 의사가 그 지역에서 봉사하고 있었는데 거기 내전으로 인해서 병원에 1,500명의 환자들이 있었대요. 근데 그 중에 이슬람의 그 holy warrior soldier, 그러니까 그냥 그 holy, 그러니까 뭐예요? 그 거룩한 전쟁이라 그러면서 목숨 바쳐 싸우는 그 전사들이 입원해서 들어왔는데 한 사람이 이 척추신경에 총을 맞아서 저격당해서 이슬람 병사인데 수술을 해줬대요. 목 밑은 움직이질 못하는. 그런데요, 어느 날 일어나 봤더니 아침에 그 지역의 그 조셉이라는 의사가, 그 지역에서 선교 의사가 밤에 연료가 떨어져서 이 반군이 뭐 일어나고 반란이 일어나서 연료가 충분하겠어요? 전기가 끊어져서 전기가 돌아가지 않아서 호흡기가 작동이 안 해서 작동 안 돼서 이 그 성전 holy warrior 그 soldier가 죽었다는 거예요, 밤새. 그래서 지금 반군 이슬람군들이 그 이 병원에 지금 오고 있는데 수술한 의사를 죽이겠다고 하면서 온다는 거예요. 그들 중에 지도자급이 죽었으니까.
아마 널 죽이러 올 거야 그러는 거예요. 이 멜치툼한테. 이 사람은 캘리포니아 의사인데 봉사하러 간 건데 그 순간 가슴이 서늘하더래요. 무척 떨렸어요. 근데 그 지역에 그 일하는 그 닥터 조셉이 계속 얘기하면서 걱정하지 마. 수술 의사 기록란에 네 이름 지우고 내 이름 써놨어. 난 널 위해서 죽을 준비가 되어 있어. 그렇게 얘기하는데 그의 눈에 사랑과 애정이 가득하더라는 거예요. 그때 이 멜치툰 박사 의사는 그 조셉을 보면서 그에게서 예수님을 봤던 거예요. 크리스찬끼리 안에서 그런 사랑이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두 번째로 서로 사랑으로 기도해 주는 겁니다. 암 환자가 강력하게 본인의 암이 낫는 방법 중 하나가 다른 환자를 찾아다니며 치유의 기도를 해주는 것이라는 겁니다. 제가 본 대표적인 예가 도디 오스틴이에요. 도디. 1981년에 암 진단받아서 2주 산다 그랬는데 작년까지도 트위터를 열심히 하면서 유튜브 하는 걸 봤어요. 88세예요. 이제 89세겠죠. 이분이 2주밖에 못 산다 그럴 때 열심히 남을 위해서 자기도 아픈 몸인데 누워있으니까 아들들이 뻔해져 조엘 오스틴이겠죠. 그 아들이 뭐 예수님 믿는다면서 치유 믿는다면서 왜 누워있냐고 일어나서 활동하라고 막 얼마나 서럽겠어요. 아파 죽겠는데. 그래서 일어나서 남을 위해서 기도해주고 다니고 하나님의 좋으심을 전하고 하나님의 용서를 전하고 하나님의 치유를 전하다 보니까 자기가 나은 거예요. 이 천한 사람이 가장 귀하게 신분상승이 되는 길이 뭔 줄 압니까? 딴 사람에게 영생을 얻게 하고 하나님의 아들, 딸이 되게 하고 천국을 얻게 하는 행동을 하는 것, 믿음으로 이끄는 것이 자기 자신이 귀하게 되는 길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도 부활하고 그분들도 부활하면 우리의 몸이 어떻게 돼요? 썩을 몸이 썩지 않을 몸. 왜? 그렇잖아요. 불멸의 몸으로 바뀔 거고 천한 것이 천한 몸이 영광스러운 몸으로 우리 바뀔 거예요. 그리고 우리 약한 몸이 건강한 몸으로 바뀔 거예요. 그리고 육체적인 몸이 영적인 몸으로 변하면서 우리는 영원히 부활한 몸을 가지고 살 거예요. 그렇게 큰 은혜를 입었으니까 그냥 사랑으로 우리 그냥 그거 기도해주고 다니는 거예요. 세 번째로 예수님의 구원의 말씀을 전하는 겁니다. 네, 예수님의 구원의 말씀. 우리 조금 전에 그 얘기한 우리 영원히 부활해서 살 거야. 지금 넌 죽어. 반드시 죽어. 누구나 죽어. 그렇지만 안 죽는 길이 있어. 영원히 사는 길이 있어. 영원히 행복하게 살아. 영원히 벌 받으면서 사는 게 아니라, 그리고 완전한 진리를 알 수 있어. 그 길을 전하는 겁니다.
그것은 튼튼한 뿌리이신 예수님께 뿌리를 그냥 탁 내리는 거예요. 그 믿음에. 이 인터넷에 교회는 이런 곳입니다 하는 그냥 감동스러운 글이 있어가지고 그냥 만든 글이지만 좋아서 제가 인용합니다. 이제 바닷가에 한 거북바위가 있었는데 주위에 소나무들과 맨날 즐거운 이야기를 나누면서 살았답니다. 깔깔거리고 웃고 너무 행복했는데 어느 날 그냥 태풍이 오더니 이 나무들이 뿌리채 뽑히는 거예요. 다 뽑히는가 했더니 쓰나미가 몰려와가지고 다 뽑힌 채로 이제 휩쓸려 날아가고 다 죽고 아무것도 안 남는 거예요. 그래서 이 거북바위는 너무나 슬퍼가지고 이 바위는 그냥 그 좋은 친구들 잊고 다 잃어버리고 하나도 안 남았는데 어느 날 보니까 연약한 조그마한 소나무들이 다시 자라는 거예요. 근데 눈을 감았어요. 거북바위는. 내가 얘네들과 다시 깔깔거리고 친한 친구로 보내다가 얘네들이 다 없어지는 날 나는 더 큰 슬픔을 얻을 텐데 차라리 모르고 지내자, 사귀지 말자, 그냥 그 큰 불행을 생각하면 모른 척하는 게 낫겠다 하고는 입을 꾹 다물고 있었어요. 근데 어느 날 이 어린 소나무들이 아름답게 되려고 높이 높이 올라가려고 크게 크게 되려고 또 아주 풍성하고 무성하게 자라려고 노력하는 걸 보고는 그냥 자기도 모르게 얘기한 거예요. 얘들아, 이 어린 것들아, 너네 그러지 말고 높이 되려고 아름답게 되려고 풍성하게 되지 말고 뿌리를 내리는 데 신경을 써라. 그리고 뿌리를 내리고 내리다가 만약 바위를 만나면 그 바위를 확 땅속에서 움켜쥐고 쉽게 얻을 수 있는 이 바다 소금물이 아니라 땅속에서 흐르는 생수를 너희는 빨아들일 수 있게끔 계속 내려야 된다. 자기도 모르게 그 얘기를 한 거예요. 옛날에 너희가 있던 그 자리에 아름답고 큰 소나무들이 있었는데 전부 높게 높게 크게 크게 아름답게 풍성하게만 하려고 그러다가 모진 태풍이 불어오고 쓰나미가 오니까 다 죽었댄다. 이 어린 소나무들이 그 얘기를 듣고 그냥 열심히 자기네들끼리도 얘기하면서 바위로 내리자 내리자 뿌리를 내리자 했대요. 옛날에 이런 일이 있었대 해가면서. 근데 드디어 경험하지도 못하는 어마어마한 태풍이 왔답니다. 그리고 쓰나미가 왔어요. 이 거북 바위는 아이고 이제 또 죽었구나. 어리고 무능한 것들 다 잃어버렸구나. 눈도 뜨지 말자고 아침이 되어서 해가 떴을 때 눈을 꼭 감고 있었는데 소리가 들리더래요. 그 애들의 소리가. 그래서 눈을 떠봤더니 다 살아있더래요. 한 명도 죽지 않고. 그래서 어떻게 너네는 그걸 이겼냐니까 바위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우리는 그냥 위로 아름답고 크게 자라는 것보다 뿌리에 신경을 썼습니다. 그래서 계속 바위가 나타나면 움켜잡았고 생수를 뽑으려고 우리는 뿌리를 내렸습니다. 그랬더니 그 무지무지한 재난과 역경이 왔을 때 우리는 한 명도 잃지 않고 다 살았습니다. 드디어 그 자리에는 어마어마한 집단, 군락, 그냥 village, 그 소나무의 군락이 이루어졌다는 겁니다. 제 이 이야기를 듣고 맞아요. 교회도 그래야 됩니다. 서로 부족한 사람끼리, 상한 아픔이 있는 사람이 서로 도와주며 얘기하며 문제에 있었던 사람끼리, 상처를 입었던 사람끼리, 상한 심령이 있었던 사람끼리 서로 위로해주고 우리 가장 귀한 바위인 예수님을 꼭 붙잡자. 그분이 십자가에서 그렇게 돌아가심으로써 우리는 영원한 생명이라는 걸 얻었다. 그러면서 서로 도와주고 위로하고 그리고 믿음에 깊이 깊이 서로 뿌리 내리려고 노력할 때 주님께서는 그 가운데 계신 주님께서 우리에게 큰 군락을, 생명의 군락, 살아있는 군락을 이루어 주실 줄 믿습니다. 그것은 서로 위로하고 돕고 기도해 줄 때, 그리고 예수님의 말씀을 전할 때 그런 겁니다. 그리고는 서로 용서하는 겁니다. 용서하는 거. 예? 아주 진한 사랑, 참된 사랑의 한 예 한번 전해드릴게요. 저 차가 확 40마일 존에서 80마일로 달리는 차를 경찰이 세웠어요. 그래서 스피드 티켓을 주려고 당신 40마일 존에서 남편이 운전하고 있는데 80마일로 달렸습니다. 그러니까 남편이 변명하더니 저 40마일로 달렸는데요. 그러니까 옆에 앉아있던 부인이 톡 튀어나오면서 아이고 내가 속력 좀 줄이라 그럴 때는 그렇게 90마일로 달리더니 그러더라는 거예요. 경찰이 놀라 남편 보고 아유 이거 저기 seat belt 안전벨트도 안 하셨군요. 그러니까 남편이 변명하더래요. 아이 저 driver license 운전면허증 꺼내느라고 풀었습니다. 그러니까 부인이 또 톡 튀어나와가지고 아이고 저 안전벨트 좀 매고 운전하라 그럴 때는 안 매고 그렇게 말 안 듣더니 그렇더래요. 경찰이 어이가 없어가지고 아니 그렇게 남편이 뭐 할 때마다 마셔서 딴지를 거십니까? 그러니까 아니요. 술 잔뜩 처먹고 운전할 때만 그럽니다. 그러더라는 거예요. 이게 참 참된 사랑이죠. 다시는 그래서 남편이 과속도 안 하고 안전벨트는 항상 매고 그리고 술 먹고는 운전 안 하게 되었다는 아름다운 이야기가 있습니다. <laughs> 정말 사랑은요, 하자고 하는 대로 내두는 건 절대 사랑 아니에요. 세상에 제일 나쁜 아버지가 애가 자식이 해달라는 거 다 해주는 것처럼 나쁜 아버지가 없다는 거죠. 그죠?
그래서 사랑한다고 해서 들어준다고 해서 분별을 안 한다 이건 아니에요. 비판하지 말라 그래서 분별도 하지 말라는 아니에요. 용서한다고 해서 그 다음에 같이 또 일하라는 것도 절대 아니에요. 같이 일하는 그건 다 별개예요. 거룩한 분별은 해야 되는 거예요. 특별히 훌륭한 일이어서. 어쨌든 그러거나 말거나 용서하는 건 중요합니다. 용서하는 건 중요합니다. 그 용서한다고 또 같이 일하라는 건 아니에요. 오늘 제일 독서 요셉 보십시오. 자기를 죽이려고 웅덩이에 집어넣고 노예로 팔아먹은 그 원수 같은 형들, 자기를 가장 사랑해줘야 될 형님들이 자기를 죽이려고 했어요. 10여 년 전에. 근데 지금 그들의 형님들이 다 굶어 죽게 돼서 저기 했더니 자기는 이제 세상에서 제일 높은 두 번째 사람이 돼가지고 하는 얘기예요. 나를 이곳으로 팔아넘겼다고 해서 마음으로 괴로워할 것도 얼굴을 붉힐 것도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목숨을 살리시려고 나를 형님들보다 앞서 보내신 것입니다. 이렇게 큰 마음으로, 이렇게 위대한 마음으로 형들을 용서할 뿐만 아니라 오히려 축복하잖아요. 이건 하나님이 하신 일이다. 여러분의 죄가 아니다. 그러니 나를 이곳으로 보낸 것은 형님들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하고 형들의 죄를 하나님의 은혜로 돌려요. 얼마나 큰 위대한 마음이에요. 또 바로 왕이 빨리 너 아버지 모셔와라. 가족들 모셔와라. 이집트 전국에서도 가장 좋은 땅이 그대들의 땅이 될 것이다. 다 바로 왕이 돼요. 그 용서하는 마음, 하나님께서 그 사람에게 지혜 주시고 능력 주시고 높은 자리를 올려주시고 가족들도 다 살리게 하잖아요. 그리고는 창세기 50장 21절에 보면 그 요셉이 형들한테 그래요. 그러니 이제 두려워하지들 마세요. 내가 형들과 형들의 어린 것들을 돌봐드리리. 형의 어린 것들을 돌봐드리리. 얼마나 가슴 찡한지 몰라요. 막 요셉이 멍멍 운다 그럴 때 그 장면을 생각하고 저도 읽으면서 같이 눈물이 나오는 거예요. 야, 그런 큰 위대한 사람은 주님께서 위대하게 쓰시는 줄 믿습니다. 용서의 사람은요. 근데 속이 좁으면 다 놓쳐요. 속이 넓어야 돼요. 그죠? 그 다음에 다섯 번째로 정기적으로 시간을 따로 내서 정한 날에 기도하는 게 중요합니다. 이 그 교회 교인들끼리요. 왜 그러냐? 그럼 사막에 가면요, 물이 많은데도 그 목말라 죽는 사람이 있대요. 물이 없어서가 아니래요. 너무 덥고 이렇게 막 이렇게 하다 보면, 땀이 나다 보면 아무리 말라도 본인이 물이 부족하는 걸 못 느끼고 걷다가 죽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막을 완주를 하려면 그냥 시간이 되면 무조건 마시는 거래요. 그래야 안 죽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정기적으로 모여 기도하는 거, 이것이 그렇게 중요하다는 겁니다. 이게 교회의 모습이고 교인들이 서로 해야 될 모습이에요. 여섯 번째로 함께 믿음 생활 함께 같이 모이는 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혼자 이렇게 뭐 혼자 독야 청청하리라, 뭐 나는 나야 이러면서 내가 성경 읽고 기도하면 됐지 뭐, 아니에요. 주님께서 주신 가장 큰 강력한 은혜 중에 하나가 성체성사 성만찬인데요. 너희가 함께 모여 이 떡을 떼라. 이 떡이 바로 내 몸이다 그러셨잖아요. 혼자 함께 떡을 뗄 수 있겠어요? 혼자 신앙생활하면서. 주님의 떡을, 주님의 몸을 함께 나누고 피를 함께 마시는 것은 모일 때만 가능한 겁니다. 이 덩치 큰 아프리카 버팔로 소들 보면요, 그냥 한 1톤 이렇게 나가요, 몸무게가. 그런데 150kg 정도 되는 암사자들한테 물려 죽어요. 힘도 훨씬 세요. 이 버팔로들이 화가 나서 확 들이받아 버리면 사자가 붕 떠서 날아가서 죽어요. 그런데 그 등치 큰 버팔로 소가 왜 사자한테 물려 죽는지 알아요? 혼자 떨어져 있을 때 암사자들이 달려들어서 뒷다리 물고 꼬리 물고 앞에서 왔다 갔다 해서 그 쳐다보고 있으면 뒤에서 물어뜯고 그러면서 죽이는 거예요. 그럼 혼자 떨어지면 죽는 거예요. 뭐 해야 돼요? 주님께서 말씀하셔야 돼. 말씀하셔요. 마태복음 18장 19절에 너희 중에 두 사람이 이 세상에서 마음을 모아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는 무슨 일이든 다 들어주실 것이다. 단 두세 사람이라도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 나도 함께 있기 때문이다. 그런 거예요. 결론 내리겠습니다. 하나님은 약한 사람, 찢어진 사람, 망한 사람, 상한 심령의 사람을 위대한 사람으로 만드십니다. 한나가 그랬어요. 찢어진 마음. 요셉이 그랬어요. 노예로 팔려가면서. 다윗이 그랬어요. 목동으로 참 천대받는 그런. 히스기야가 그랬어요. 병 때문에 찢어진 마음이었어요. 하나님은 실패로 부서진 사람, 부서진 인생, 깨진 인생을 통해 일하십니다. 모세는 왕자가 살인자가 돼서 40년 동안을 헤매잖아요. 흙이 부서져야 열매를 맺습니다. 원자가 서로 부서지며 핵분열을 할 때 핵무기의 위력이 나타납니다. 조개나 구리 살이 찢어지는 아픔으로 찢어졌을 때 진주를 만들어냅니다. 옥합이 깨졌을 때 주님을 영광스럽게 하며 예수님의 몸인 빵이 떼어지고 부서지면서 예수님의 몸이 찢어지면서 우리에게 먹히시면서 우리에게 생명의 양식으로 되는 겁니다. 하나님은 부서진 것을 통해서 더 큰 일을 하십니다. 교회에서는 우리 서로 부서진 사람들, 망하고 막막한 사람들, 상한 심정의 사람들끼리, 죄인들끼리 서로 모여 부족한 사람들끼리 서로 돕고 정결해지며 사랑하고 서로를 위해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 그리고 하나님의 응답을 받는 것이 교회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링컨처럼 17번이나 인생의 큰 역경을 받은 이도 주님 앞에서 미국 최고의 지도자가 되는 것, 다윗처럼 비천한 목동이 가장 위대한 왕이 되는 것, 록펠러처럼 가난한 이가 세계 최고의 풍요한 이가 되는 것, 그것이 하나님 앞이고 교회의 모습인 줄 믿습니다. 세상에 잘되고 높다는 사람보다 더 남들이 바라볼 수도 없는 경지로 하나님께서 올려주시는 것이 믿음이고 함께하는 함께 믿음의 사람들이 모이는 교회입니다. 천국뿐만 아니라 이 세상에서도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십니다. 먼 훗날요, 우리가 천국에서 다시 만났을 때 우리는 서로 기도로 밀어주었습니다. 서로 도와주었습니다. 서로 손잡아 주었습니다. 그래서 이 천국에서 우리는 다시 만났습니다. 이렇게 서로 얘기하면서 하나님 앞에서 감사하고 감사하는 귀한 역사 일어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